클라크 창원 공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장 방문에 앞서 방문객 안전보건 준수사항에 대하여 협조 부탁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클라크 창원 공장 방문을 위하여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상황 발생 시 행동요령. 화재 또는 비상상황 발생 시 가장 가까운 출입구 및 비상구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사고 및 부상이 발생할 시 응급조치 및 치료를 위해 공오오 이육공 구공공구 혹은 구일일구로 연락하여 주십시오. 치료 후 사고 조사에 협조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사업장 출입 절차. 방문 시에 경비실에 들러 성명, 소속, 연락처, 방문 목적 등 신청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출입 신청서를 작성한 후 안내실에 신분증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신분증을 제출하고 받은 방문증을 항상 부착 상태에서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공장 내 이동 시 방문객용 조끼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실에서는 방문객의 음주 상태나 복장이 불량한 경우 출입을 통제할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사업장 내 이동 시 준수사항. 우리 사업장은 지게차 및 화물트럭이 자주 드나들고 있어 보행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업장 이동 시 담당 직원과 동행하여 지정된 경로로 이동하여야 하며 허가받지 않은 장소로 무단 출입하거나 개별 이동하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보행 중에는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통화가 필요한 경우 안전한 장소로 이동 후 통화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장 내 출입하는 모든 차량은 규정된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행하고 일방통행해야 합니다. 지정된 장소 외에는 주정차 금지되어 있으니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객 안전 준수사항. 생산동에 출입할 때는 안전화를 착용해야 하며 특정 위험 장소에는 귀마개 및 안전모를 반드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장 내 중량물의 이동과 화학물질 사용이 있기 때문에 안전관리자의 승인 없이는 접근을 금지합니다. 사업장 내에서는 사진이나 비디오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단 촬영이 필요한 경우에는 담당자 승인 후 촬영이 가능합니다. 화재 예방을 위하여 흡연구역 외 흡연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외부공사 업체 준수사항. 외부공사 출입 신청서를 작성하고 안전부서의 사전 승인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방문 시에 경비실에 들러 공사 안전보건 준수사항 체크리스트를 확인 및 작성 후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안전보건 준수사항 미 이행 시 퇴출 조치될 수 있습니다. 공사업체는 공사관리감독자의 안전교육을 받은 후 관리자의 지시에 따라 안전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작업별 안전수칙 준수사항. 화물 하역 작업 전 반드시 주변 보행자 유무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화물 차량 상부에서 작업할 경우 추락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작업 시 안전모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화기 작업 시 사전에 가연성 물질을 완전히 제거하여야 합니다. 또 작업 공간에 소화기를 비치하여야 하며 불티 방지 조치가 완료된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하기 바랍니다. 화기 작업 시 폭발 및 화재의 우려가 있으므로 흡연을 해서는 안 됩니다. 높이 일 미터 이상인 고소 작업 시 안전모를 착용해야 하며 높이 이 미터 이상인 작업은 안전벨트 착용이 필수입니다. 연삭기 및 연마기 사용 시 비상 방지를 위하여 보안경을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세계 시장을 무대로 지게차 산업의 선두주자 클라크. 우수한 품질과 서비스로 전 세계 지게차 선두주자의 역할과 소명을 다하겠습니다.